안녕하세요. 참잘함한방병원의 심민원장입니다. 저번에 이제 전립선 비대증과 만성 전립선염에 대한 한방 골타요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오늘은 음부신경통에 대한 어, 골타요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음부신경통은 잘 알려져 있지 않은데, 음부신경통이란 골반저를 주행하는 신경이 어떠한 원인에 의해서 물리거나 눌려서 신경통이 나타나는 증상이 있는데요. 주로 이제 그 골반저의 어떤 타는 듯한 통증, 화끈거림, 땡기는 느낌이 우선이고, 아무래도 신경통이다 보니까 뭐 빈뇨나 잔뇨 이런 소변 증상은 있더라도 심하지 않고 그게 메인 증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특히 뭐 정액 이상이나 이런 것들은 전혀 관찰되지 않, 않습니다. 근데 이게 장시간 앉아있는 환경 때문에 또 골반저근의 문제에 동반되는 신경통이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만성 골반 통증 증후군과 동반이 잘 되는 건데, 신경통이다 보니까 주로 이게 뭐 땡긴다, 따끔따끔거린다, 그리고 뭔가 낑겨 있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하시는데요. 제가 그 음부신경이 지나가는 주변을 눌러보면 환자분이 굉장히 아파하십니다. 이 음부신경통은 일종의 골반저의 손목터널 증후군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 손목터널 증후군은 손으로 가, 가, 가게 되는 정중신경이나 신경이 손목에 있는 밴드, 터널에서 눌려서 손끝이 타는 듯한 통증, 저림, 쑤심, 그리고 손바닥의 화끈거림을 주로 호소하시는데요. 마찬가지로 이 음부신경통도 손목터널 증후군처럼 신경이 눌리기 때문에 타는 듯한 통증, 화끈거림, 땡기는 느낌을 똑같이 호소하십니다. 이거는 신경통인데 많은 뭐 병의원이나 환자분조차도 전립선염과 혼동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진단에 있어서 많은 감별을 요합니다. 그래서 이게 진단을 제가 어떻게 하냐면, 만성 전립선염 환자분들은 주로 회음부 부분을 눌러주면 뭔가 골프공이 끼는 것처럼 이 부위를 눌렀을 때 아프다고 하시는 거고요. 어, 음부신경통 환자분들은 주로 사이드 방향으로 통증을 호소하시는데, 이 골타요법으로 특별히 때렸을 때 한쪽은 굉장히 아픈데 한쪽은 별로 안 아프다고 하시는 분이 많으세요. 그런 이유는 이제 골반이 뒤틀려 있거나 한쪽 고관절의 힘이 과도하게 쓰인 경우에 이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자, 음부신경통은 양방에서는 뭐 약물요법 말고는 대부분 주사요법밖에 없는데, 주사요법을 일, 이 회 시, 시행할 때는 신경의 통증을 감작을 줄여주거나 그 신경 차단을 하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통증이 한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는 개선이 되는데, 이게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신경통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단순히 근육을 풀어줘서도 잘 안 되고, 이걸 물고 있는 이 인대가 천극인대와 천결절인대인데요. 천극인대와 천결절인대가 신경을 집게처럼 물고 있기 때문에 천극인대, 천결절인대의 어떤 그 섬유화된 부분을 잘 찾아서 이완시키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것을 저는 이제 골타요법으로 하고 있는데요. 천극인대와 천결절인대를 이렇게 두들겨 주면 처음에는 신경이 같이 울리기 때문에 통증이 심하다고 호소를 하시는데, 이 인대가, 섬유화된 인대가 골타요법을 통해서 좀 말랑말랑해지거나 좀 이완이 되면 신경을 붙잡고 있는 게 느슨하게 되기 때문에 골반저에 타는 듯, 듯한 느낌, 화끈거림, 땡긴 느낌이 많이 줄게 됩니다. 더불어서 이 신경 때문에 그 발생했던 뭐 여기 무각, 무감각하다거나 여기에 이상감각도 함께 좋아지게 되는 것이고요. 음경의 어떤 감각이 이상하다, 고환의 느낌이 좀 쩌릿쩌릿하면서 느낌이 이상하다, 회음부의 느낌이 조금 이상하다 그러셨을 때 그냥 단순히 만성 전립선염으로만 생각해서 약물만 드시지 마시고 저한테 오셔서 이 골타요법으로 진단 및 어, 치료를 받으시면 어, 이게 음부신경통이라는 것도 알 수 있고 음부신경통을 어, 보다 근본적으로 치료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참잘함한방병원 전립선 골반통증센터 심민원장의 전립선 질환에 대한 그 골타요법에 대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